안녕하세요. 오늘은 액티바이저를 드시고 나서 나타나는 반응들 어, 많이 궁금하시죠? 그래서 영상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 귀가 뜨겁고 빨개진다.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기초체온이 상승이 되면서 이런 반응들이 나옵니다. 보통 기초체온 일 도가 높아지면 어, 면역력이 다섯 배 높아지는 거 알고 계시죠? 굉장히 축하드릴 일이고요. 두 번째, 특정 부위가 빨개집니다. 어, 세포에 염증이 있는 부분이 주로 빨간 반응을 보이죠. 그리고 상처 있는 부위, 수술한 부위들이 빨개지고 따끔거리기도 합니다. 잠자던 세포에 산소가 공급이 되면서 자가치유가 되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상처 있는 부위, 수술한 부위들을 잘 살펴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퍼렇게 죽어 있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어, 그곳이 빨개지고 따끔거리고 간지럽다는 거는 그곳에 혈이 돌면서 산소와 영양이 공급되면서 회복이 되고 있다는 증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피부에 큰 부위가 빨간 현상으로 나오는 것은 과민성 체질, 그리고 알레르기성 체질인 분들에게 자주 나타나는 반응입니다. 자, 어떤 분들은 콕콕콕콕 쏘는 느낌이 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막혔던 모세혈관을 뚫어주면서 말단세포에 산소가 공급이 되면서 콕콕콕콕 쏘는 느낌이 납니다. 피부가 가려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피부는 저희가 가장 바깥에 있는 장기라고 보시면 돼요. 어, 배출될 때 피부로도 많이 배출이 되거든요. 혈액 속이나 피부 속에 있는 독소 배출이 디톡스 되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피부가 간지럽게 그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어, 머리가 맑아지고 개운해집니다 라고 말씀하신 분도 계시거든요. 실제로 어, 제가 알고 있는 그 선교사분께서는 이십오 년 정도 그 두통을 앓아서 굉장히 고생을 하셨는데 이 액티 한 잔 드시고 나서 두통이 사라졌어요 라고, 이거 뭐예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거든요. 네, 이렇게 머리가 맑아지고 개운해지고 마치 숲속에 있는, 숲속에서 공기를 마시는 것처럼 개운한 느낌은 이 뇌에 산소가 공급이 되면서 이렇게 빠르게 두통이 사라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반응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나는 뭐 먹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는데 증상이 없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실 디톡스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분들이세요. 모세혈관이 많이 막혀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세포 속에 잠자고 있는 미토콘드리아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한 세포에 그 지방이 노폐, 지방과 노폐물이 많이, 어, 껴있는 상태, 그래서 세포 안에 그 미토콘드리아 쪽으로 영양이 전달이 되지 못하는 거죠. 어, 더 많은 양을 드셔야 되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리스토레이트로 또 해독 또 같이 하셔야지 또 시너지 효과가 난다라는 거, 리스토레이트와 액티바이저의 양을 추가한다라는 거, 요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비타민 비쓰리는 체내에서 그 트립토판을 원료로 만들어지지만 체내 전환율이 굉장히 낮죠. 그래서 생성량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영양보조제로 섭취를 하셔야 최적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 비타민 비쓰리를 드시고 나서 나타나는 반응들 궁금증 해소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